난 눈 감고 노래만 들어야 함. 지하철 멀미하냐고요? 예, 지하철 멀미 안 해요? 전 지하철 무조건 멀미하는데? 지하철 냄새 토 나와요.
지하철이나 버스에서
아, 진짜로. 지하철에서 나는 냄새가 관광버스나 고속버스 탈 때 냄새랑 똑같거든요. 가죽 냄새? 아, 진짜 토 나옴.
지하철도 멀미하네.
가죽 시트 냄새.
크크크크크크.
선 5호선 6
난 배멀미, 비행기 멀미, 그냥 모든 굴러가는 모든 것에 멀미를 해요.
난
뭐 자전거는 절대 안 하지.
다녀야 하는 거 아니야?
왜냐면 내가 여기서 멀미했다가 죽는데 내 집중력을 모두 다 쏟아내는데 그러면은 멀미 안 하지.
그래도 요즘엔 냄새 덜하던데 술 취한 사람 안 진짜 것 같은.
아니 근데 말은 또 괜찮다?
어, 너도? 나도 크크.
말 타는 건 진짜 괜찮았어. 나 말 타봤어.
답이야.
수학여행 갔을 때 제주도로 갔었는데 제주도에서 말 타는 체험했는데 그건 또 괜찮았어요.
냄새도 극혐 아니. 멀미 심하면 자기가 운전해야 돼.
본인이 조종하면 멀미 안 하는 타입. 제가 그 타입입니다.
맞아. 그래가지고 저 사륜 오토바이 탈 때도 괜찮았어요. 제가 조종하는 거라. 뭐라 해야 돼? ATV? 그거 탈 때는 멀미 안 했어.
답.
아, 오토바이도 괜찮았어.
나도 너처럼 월 타던 멀미하는데 내가 운전할 때는 괜찮더라.
아빠가 나 학교 갈 때마다 오토바이로 등하교 시켜줬는데 오토바이도 괜찮았어.
바람 통해서인 거 보니까 냄새 멀미 맞는 것 같아.
아니야, 나 바다 비린내는 좋아해. 바다 비린내가 아니라 바다 내음이 있어.
교통수단 타고 다닐 때 개인용
그 배 같은 경우에는 밀폐된 공간에서 애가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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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움직이는 그것 때문에 멀미하는 거예요. 약간 이 배가 막 꿀렁 꿀렁 이렇게 하면 내 속도 꿀렁 꿀렁해진다고.
방향제 냄새 심해도 멀미나긴 해.
전 그래서 택시에 있는 방향제 모조리 다 떼서 버리고 싶음.
아, 어릴 적에 전주 공통이었.
택시 아저씨들은 진짜 센 거를 붙여놓으신단 말이에요. 진짜 코가 아플 정도로 힘든 걸로.
방금 택시기사님이랑 같이 타면 힘들다.
담배 냄새 없애시려고. 와, 난 그러면 이제 기사님 다 제치고 그냥 일어나가지고 방향제 떼서 갖다 버려버리고 싶음. 전 그래서 택시 타고 갈 때 창문 내리고 가요.
어디서 사온 것도 아니고 주워와서 차에 쌓아둔.
창문 이렇게 내리고
택시 때문에 승용차 멀미 생겨버렸어.
이러면서 간다니까. 나는 핸드폰 잠깐 울려가지고 알림 확인하려고 그러는데 속이 막 올라와.
뭐 가죽 시트 냄새까지 삼중첩으로 그냥 대가리 존나 아픔 크크.
막 신침이 막 올라와. 그러면 다시 핸드폰 바로 내린 다음에 이런 다음에 이제 다시 먼 산을 봐. 그러면 이제 아저씨들 중에 막 여름에는 뭐라 하시냐면 여름에 에어컨 틀어놨으니까 창문 내리지 말라. 겨울에는 추우니까 창문 열지 말라. 이거 두 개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또 아무 말도 못하니까 넵 하고 이제 창문 올리고, 나 코로 숨 안 쉴라 그래.
심지어 택시 방향제랑 동시에 온갖 냄새도 사이좋게 손잡고 들어와서 쉽지 않다는 것임.
입으로 숨 쉴라 그래. 그러면 <laughs> 하고 이제 숨 쉬다가 도무지 안 된다 그러면은 창문 아저씨 몰래 다시 내림.
난 그래서 자차 끌고 바카나 35 덜해요. 그 값 챙기세요.
진짜 한 새끼 손톱만큼 열어놓은 다음에 창문 쪽에다 내 코를 박고 바람 느낄 수 있게 창문 쪽에 머리를 박아요.
신경을 냄새나 덜. 겨울에 택시 탔을 때 따뜻한 공 무슨 맑은 물 찾는 매너.
그 다음에 이제 늘 가방에다가 상큼한 사탕 같은 거 그런 걸 무조건 가방에 넣어놓고, 박하 막 이런 거를 입에 넣으면 진짜 덜해요.
자차 타고 다니.
이클립스 같은 거는 금방 입에서 없어지잖아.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입에서 없어졌어. 그럼 바로 개같이 그냥 막 약 미친 듯이 찾는 사람처럼 막 가방 막 뒤져가지고 다시 리필하고. 일부러 박하 같은 경우에는 그 박하의 향을 느끼려고 입으로 더 숨을 쉬거든요.
하면은 더 시원하게 느껴져. 그러면 속이 금방 괜찮아진단 말이야.
택시기사 아저씨 혼자 의문의 좀비물 찍으시는 기분이겠네.
<laughs> 저는 언제까지가 괜찮냐면 딱
크크크.
심하면 멀미라는 단어만 봐도 속.
택시 타고 10분까지는 괜찮아. 그 이상 넘으면 멀미하기 시작해요.
근데 이렇게라도 안 하면 진짜 차에 토할 수도 있단 거임 니으링.